자, 뭐 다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자. 이준이 지금 맞은 거 많이 있는데, 스텝 3 99쪽. 자, 1번은 다음 규칙에 따라 이동한다라고 했는데 1,3이 이동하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1,3은 가나다 중에 어느 규칙을 먼저 적용해야 되냐? X보다 y가 크니까 가에 의해서 y, x니까 3,1로 이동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번엔 x가 y보다 크기 때문에 다 조건에 의해서 x는 가만히 있고 y는 2 더해서 3,3으로 이동해야 돼. 근데 3,3처럼 xy가 같아지면 x좌표만 2를 더해서 5,3으로 보내라 했지. 자, 이렇게 하나, 둘, 세 번째가 되니까 다시 x좌표가 더, 세 번째. 왜 x좌표가 더 커졌냐? X좌표가 더 커졌구나. 그러면서 맞잖아. X좌표가 다시 커져가지고 이번엔 다에 의해서 어디로 가야 돼? 5,5로 가야 돼. 5,5로 가면 다시 x좌표를 키워서 7,5로 가고 다시 7,7로 가고 이렇게 계속 반복될 거 아니야. 지금 여기서부터는 3,3이 이후로는 x좌표 2 커졌다가 똑같아지고 다시 x좌표 2 커졌다가 똑같아지고 이렇게 반복되겠지. 따라서 그런 걸 만족하는 거를 다 봐보면은 2번이나 2번처럼 x좌표, y좌표 같은 거 가능하겠지. 물론 그냥 되는 건 아니고 3, 5, 7, 9 홀수로 같아져야 되는데 2번 가능해. 1번 3,1은 여기서 지났고 아까 21,23도 x가 이건 x가 2 작네? x가 2 적은 거는 불가능하지. 지금부터는 계속 x가 2 클 거니까. 4번이나 5번처럼 x가 2 큰 거 가능하다 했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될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2번은 평행사변형에 대한 얘기인데 마이너스 1,1 A 4, 마이너스 2 B C는 2,2. 내가 물론 이름이 없는데 이름을 내가 지었습니다. 한 점을 더 잡아서 평행사변형이 되도록 하는 게 세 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D라는 점을 잡았을 때 평행사변형 될 수 있어. D1. 아니면 요렇게 평행하도록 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 D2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D3 이렇게도 잡을 수 있겠지. 평행사변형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서 점이 세 개가 존재합니다. 이때 나머지 한 점이 속하지 않는 사분면은, 그러니까 D1, D2, D3를 구한 다음에 걔들이 속하지 않는 사분면은 한 개가 답이 아니라 여러 개일 수 있다는 거야. D1 같은 경우는 요만큼 똑같이 이동하면 돼. 그러니까 A에서 C로 갈 때는 X축 방향으로는 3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하면 되니까 얘도 3 가고 1 가면 돼. 3 가고 1 가면 7, 마이너스 1. 여기 4, 4분면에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D3 같은 경우는 요만큼 따라가듯이 D3는 요렇게 평행사변형이 될 거니까 B에서 A를 가는 방향으로 C에서 D3를 가면 됩니다. B에서 A를 갈 때는 X축 방향으로 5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가야 되니까 5대 3으로 이동해야 돼. 그럼 얘도 5대 3으로 이동해야 돼. 5만큼 왼쪽으로 가면 2에서 5만큼 왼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3, 3만큼 올라가면 5니까 얘는 마이너스 3,5가 돼야 돼. 마이너스 3,5는 제2사분면에 있겠지. 2사분면. 4사분면에도 있고 2사분면에도 있고. 마지막으로 D2. D2는 뭐 대충 그림만 그려봐도 4사분면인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산을 한번 해보면 A에서 C 가는 이렇게 가자. 요거 따라가자. 요거 따라. C에서 B 가기. C에서 B 가는 방향만큼 A에서 D2로 가면 됩니다. 그럼 C에서 B로 갈 때는 내려오는 것은 얼마? 4만큼 내려와야 돼. 이거 4만큼 내려오면 1에서 4 내려오니까 D2는 Y좌표가 마이너스 3이고 옆으로 간 양은 2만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1에서 2만큼 오면 1 되잖아. 1, 마이너스 3은 4, 4분면이기 때문에 지금 4, 4분면과 2, 4분면이 존재하기 때문에 답은 1과 3 두 개가 돼야 돼. 3번 AB가 양수야. 둘은 부호가 같고 절대값이 A가 작아. 따라서 절대값이 A가 작아. 둘 다 부호가 같고 절대값이 A가 작아. 그런데 A의 X좌표 A 플러스 B, Y좌표는 BCD인데 얘가 제2사분면에 존재하고 있어. 그러려면 X좌표가 음수잖아. 둘이 더해서 음수가 됐는데 부호가 같았기 때문에 A 음수, B 음수란 얘기야. 그러니까 원점을 기준으로 A는 B보다 절대값이 작기 때문에 A가 여기 있으면 B는 여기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 그 다음 BCD 곱했는데 2사분면이니까 양수가 돼야 돼. BCD, B는 음수야. 그러면 CD가 음수란 얘기네. C 곱하기 D가 음수가 돼야 돼.
그 다음에 B의 좌표, B는 3 플러스 2, A제곱 플러스 1인데 얘는 어느 사분면에 속하지 않아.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축 위에 있다는 거지. X축이나 Y축 위에 있다. 그런데 A제곱 플러스 1이라는 것은 절대로 0이 될 수 없잖아. A라는 것을 제곱하면 양수이기 때문에 0 이상이기 때문에 얘가 0이 될 수 없어. 얘가 0이 될 수 없다는 건 얘가 0 된다는 말이지. 맞나? 이해되고 있어? 그래서 3 플러스 2가 0 된다는 것은 2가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네. 그 다음 그때 P는 B 빼기 A, D분의 CE. B 빼기 A는 B가 A보다 작기 때문에 빼면 음수입니다. 그 다음 D분의 CE인데 CD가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D분의 C가 음수겠지. CD 곱한 게 음수면 D분의 C도 음수. 음수에다가 E를 곱했는데 E가 음수이기 때문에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입니다. 그래서 P는 음수 양수이기 때문에 제2사분면에 존재하겠지. P는 제2사분면 위의 점이다. 다음 4번 가자. 자, 점 P0가 2,3인데 X축 대칭시켰어. 그럼 P5는 몇 콤마 몇이지? X축 대칭시켰어. X좌표는 어떻게 돼?
X좌표 그대로.
그대로 Y좌표는 부호 반대 P1. 근데 P1을 Y축 대칭시켰어. P2, Y축. 처음엔 X축, 그 다음 Y축. Y축 대칭시켰으니까 X좌표 부호 반대. 그 다음 P2를 원점 대칭시켰어. P3. 둘 다 부호 반대. 그러면 원래 자리로 돌아온다. 이걸 계속 반복해서 P4, P5 만들어 나가니까 P0가 P3랑 같아지는 일이 계속 반복되겠지. 이렇게 해나갈 때 P50의 좌표를 구해라. P0, P1, P2 요게 P3, P4, P5 이렇게 반복될 거니까 P50의 좌표는 50을 뭐로 나눠봐야 된다? 3으로 나눠봐야 된다. 그래서 16번 반복되고 두 번째란 말은 P50은 P2랑 같다. 이런 말이지. P50은 P2랑 같다. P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과 같아집니다.
5번. 자, B와 C는 X축 대칭이고, 자, 일단 B를 1, 4분면에 한 개 잡자. 여기 B는 A, B. 근데 B와 C가 X축 대칭이야. C가 여기 있습니다. A, 마이너스 B. A와 B는 Y축 대칭. 여기 A, A는 마이너스 A, B. B와 D는 원점 대칭. 그래서 아까 했던 직사각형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물론 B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니라 밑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둘레를 구할 때 요 길이 B 빼기 마이너스 B, 2B를 그냥 쓸 수 없고 절대값 붙여야 된다 했어. 그럼 이 길이도 A 빼기 마이너스 A의 절대값 붙여서 2A의 절대값 이렇게 해야 가로 길이 세로 길이가 설정되고 2A 절대값 2B의 절대값 더한 게 얼마랑 같아야 돼? 둘레가 40이니까 20과 같아야 되겠지. 따라서 A의 절대값과 B의 절대값 합이 10대는 그런 게 아닌 걸 찾으면 되니까 몇 번에 있다? 5번에 있겠다. 6번 삼각형 ABC 넓이를 얘기하는 건데 1,6에 A가 있고 마이너스 2,3에 B가 있다. C는 이건 아까 했던 거 똑같아. 1품 했는 거니까 넘어간다. 너무 똑같잖아. 7번 가보자. 7번 사각형 ABCD가 있습니다. 자, 그냥 이렇게 그릴게. A, B, C, D 이렇게 잡아도 되나? 여기 마이너스 4,7, B는 마이너스 4,0 이렇게 잡아도 되겠네. C는 3,0, D는 3,7 이렇게 있어. A, B, C, D가 있는데 PQ는 원점에서 동시에 출발했대. 원점은 요렇게 했을 때 요게 Y축이 되어서 여기가 원점이겠네. 대충 봐도 그렇지? 원점에서 출발해서 P는 매초 7의 속력으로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이니까 1로 가야 되겠네. P는 1로 갑니다. 시계 방향. Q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 P는 7, 1초에 7 가고 Q는 1초에 4 갑니다. 두 점 PQ가 네 번째로 원점에서 다시 만나는 것은 출발한 지 몇 초 후입니까? 그러면 원점에서 처음으로 만나는 순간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린지 한번 보자. 안녕하십니까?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예.
아, 일품 1-2 책이
<laughs> 잠시만요.
예.
자, 원점에서 처음 만나는 순간을 찾아보자. 얘는 7, 얘는 4. 그러면 운동장 한 바퀴 도는 거잖아. 1초에 둘은 합해서 11씩 가는 거지. 11씩 가까워진다고 보면 되고, 둘이 달린 거리의 합이 직사각형 둘레랑 같으면 되는데, 직사각형의 둘레는 가로가 7이고 세로 7, 7이구나. 정사각형이네. 그러니까 둘레가 28이네. 그런데 얘는 1초에 11씩 가니까 11분의 28초 만에 만날 수 있겠네. 만나는 거. 원점에서 만나는 거 말고 그냥 만나는 거. 근데 원점에서 만나는 게 문제구나. 그러니까 얘가 원점에 돌아오는 시간을 찾아야 되겠네. 그지? 내가 문제를 지금 잘못 적었다. 원점에서 만나는 거야, 생각해 보니까. 그럼 P가 원점에 돌아오는 데는 둘레가 28이니까 얼마 걸려? 4초 걸리는구나. P는 4초마다 원점에 오겠네. Q는 7초마다 오겠지? 그럼 4초마다 오고 7초마다 오니까 28초마다 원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잖아. 그런데 28초마다 만나는데 얘가 몇 번 만에 만난다고? 네 번째로 원점에서 다시 만난다고 했으니까 28 곱하기 4, 112초 걸리겠네. 원점을 출발한 지 115초 후에 그렇게 된다. 됐나? 자, 8번. 직사각형 ABCD 위를 가로가 세로의 2배래. 자, 가로가 세로의 2배 이렇게 됐다고 치자. P가 ABCD를 몇 초 일정한 속력으로 A에서 D까지 여기까지 움직인다고. A에서 D까지 이렇게 움직인다. A를 출발한 지 X초 후 삼각형 APD의 넓이를 Y라 하자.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삼각형의 두 꼭지점은 정해져 있네. A하고 D는 정해져 있고 P가 움직일 거야. 그러면 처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동안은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삼각형 넓이는 일정하게 증가하잖아. 삼각형 넓이가 처음 한동안은 여기 도착할 때까지는 시간이 한 요만큼 걸렸다 치면 그때까지는 일정하게 증가합니다. 이렇게. 넓이가. 이거 넓이. 요건 시간. 그러다가 P가 B에서 C까지 움직이는 동안은 APD는 넓이가 어떻게 된다? APD의 넓이가 어떻게 되고 있어?
응? 변하지 않잖아. 넓이가 변하지 않잖아. 밑변과 높이가 일정하니까 P가 움직여도 넓이가 변하지 않잖아. 이 시간 동안은 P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동안은 넓이가 안 변해. 그런데 그 안 변하는 시간이 요 거리보다 두 배니까, 이 거리 두 배니까 이 시간 동안은 계속 일정하게 간다는 거지. 그러다가 이제 P가 요 CD 위에 오면 점점 일정하게 감소해서 이렇게 되겠지. 요런 식으로 생긴 걸 찾는 거니까 3번, 3번이겠지. 5번은, 3번이 아니고 5번이겠지, 그지? <laughs> 3번은 좁잖아. 이제 5번이겠지. 자, 9번은 아주 쉽게 생각하면 돼. 지금 문제에 제시된 그래프는 이렇게 톱니처럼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 봤더니 이게 X가 거리, 달린 거리, 이건 속력. 거리가 커짐에 따라 속력이 어떻게 되냐 봤더니 속력이 일정하는데 일정한 구간은 얘가 말하기를 직선 구간이랬잖아. 직선 구간을 달리다가 갑자기 속력이 줄었다가 증가하는 구간은 커브에서 그런 일이 일어난 거지. 커브에서. 곡선 구간에서. 직선 구간 가다가 곡선 구간, 직선 구간에서 곡선 구간, 이렇게 해서 커브가 총 3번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된단 말이야. 직선 구간이 여기 있고 커브를 3번 만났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트랙은 어디 있느냐라는 건데, 1번은 직선 구간도 별로 없거니와 커브가 훨씬 많이 있고, 2번도 마찬가지 가다가 직선 구간이 좀 있다가 커브 한 번 만났는데 뭐 커브가 뭐 이상하게 곡선 구간이 많지. 그래서 1번, 2번 같은 바로 탈락시키고, 3번이 바로 직선 구간 3번 있고 곡선 저기 트랙 커브가 3번 존재하잖아. 4번은 직선 구간, 곡선 구간 4번씩 있기 때문에 한 개씩 더 있어야 되는 거고, 5번도 안 되고, 그래서 답은 3번이어야 돼. 그 다음에 10번은 아까 1품 하면서 했으니까 뭐 한 개만 찾아보자. 나 한번 찾아볼까? 나 같은 그래프가 되려면, 자, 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요런 식으로 변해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천천히 감소해. 이게 제일 천천히 감소했다. 이게 내가 그림을 좀 잘못 그렸는데 이거는 그래도 조금 빨리 감소했네. 그러면 셋 중에서 얘가 제일 느렸기 때문에 마지막에 제일 느리게 감소했다는 것은 제일 밑에 너비가 큰 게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가운데에 너비가 제일 좁은 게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몇 번이 돼야 되겠어? 기역, 니은, 디귿 중에 가운데가 제일 좁은 게 있고 마지막 제일 밑에 제일 너비가 넓은 게 있어야 되고, 이건 가운데짜리 있어야 되니까 나가 니은이겠지?
아,
왜? 나가 니은일 수밖에 없지, 그렇게. 다 했는 김에 다도 하자. 다, 가만. 둘 중에 한 개 다 하자. 다는 천천히 감소하다가 빨리 감소하다가 상대적으로는 조금 빨리 감소했지. 여기 제일 빨리 감소했으니까 다도 가운데에 제일 좁은 게 있어야 되고, 얘는 처음에 가장 천천히 감소했으니까 제일 위에 너비가 제일 큰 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디귿처럼 제일 위에 너비가 제일 큰 거 있어야 돼. 디귿은 다와 같겠네. 자, 그 다음에 11번은 넘어갑시다. 뭐 할 수 있을 것 같고, 12번에 혹시 질문 있나?
이게 맞아요?
아, 12번 해보자. 자. 12번 하자. 12번까지 하자. 그래프 귀찮아 죽겠네, 이거. 8분 동안 200m 갔다. 그러다가 멈춰 있었고 15분까지 600m 갔다. 그러다가 17분까지 멈춰 있었고 24분까지 800 갔다. 요런 상황이네. 800m 떨어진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과 거리 사이의 관계인데, 일단 기역. 걸어서 등교하는데 걸린 시간은 24분이다. 24분 걸려서 도착했으니까 맞겠지. 기역 맞고. 니은 15에서 17분경에 걷지 않고 멈춰 있었다. 시간은 지나고 있지만 거리가 변하지 않았으니까 걷지 않고 멈춰 있었잖아. 가만히 있었으니까. 니은도 맞겠지. 디귿 멈춤을 제외하면 17에서 24분경에 가장 느리게 걸었냐. 자, 요게 제일 느렸냐 이 말이야. 요게 세 군데가 있는데 이 세 군데 속력 중에 제일 느리냐고 물었는데 그림을 딱 보면 얘가 제일 빨랐을 거니까 얘는 논외로 하고 이 둘만 비교해보자. 8분 동안 200이니까 1분에는 25m 걸었다는 얘기고, 얘는 7분 동안 200 갔잖아. 그럼 7분에 200m, 1분에 7분에 200m 갔다는 얘기인데 7 곱하기 25 하면 175니까 얘가 25보다 크네. 7분에 175보다 얘가 크니까 얘가 더 빨랐어. 제일 느린 거 아니야. 디귿 아니야. 리을. 현수가 출발한 지 5분일 때는, 자, 5분일 때는 집으로부터 얼마 떨어, 자, 1분에 25m 걷고 있었기 때문에 5분에는 125m 떨어진 곳에 있었으니까 맞는 말이네. 리을은 맞다.
미음은 현수 남동생이 현수보다 7분 늦게 출발했다면 분속 50m 속력으로, 자, 분속 50m 속력으로 간다. 일정하게 간다면 7분 후에, 자, 그러면 학교까지 800m니까 800m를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얘는 16분 걸렸겠네. 쉬지 않고 갔으면 16분 걸리는데 7분 늦게 갔으니까 요 그래프로 해석하면 23분째에 도착해야 돼. 얘는 24분째에 도착했으니까 동생이 현수보다 먼저 도착한 게 맞겠지. 동생은 1분에 50m씩 가잖아. 그럼 16분 걸린다는 얘기야. 그지? 쉬지 않고 계속 가잖아. 그리고 7분 늦게 출발했다는 거니까 실제로는 형이 출발한 시간으로 말하자면 23분째에 도착한다는 얘기잖아. 그럼 형보다 먼저 도착하는 게 맞지. 13번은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을 거야. 현우를 믿고. 14번은 수영을 하는데 어쩌고 저쩌고 뭐. 자, 기역. 출발점을 제외하고 ABC는 서로 한 번씩 만났냐? 만난 거는 뭘 보면 될까? 곡선이 겹쳐지는 걸 보면 되겠지? A와 B, 빨간 선과 파란 선 한 번 만났고, 빨간 선과 초록선도 한 번 만났고, B하고 C는 만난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한 번씩 만났다는 건 틀렸고, C가 250m를 통과한 것은, 그러면 C 곡선, 초록색 곡선이 Y가 250 되는 걸 찾아보면 X가 얼마일 때야? 따라가 보니까 8이네. 그러니까 니은은 맞아. 디귿, 출발 후 4분 동안 A의 평균 속력은, 자, A는 빨간 선을 봐야 되는데 4분 동안 몇 미터 갔지? 4분 동안 150m 갔지? 4분 동안 150m 갔으니까 1분에는 4분의 150m를 가는 거야. 근데 B는 파란색, 아, B가 파란색이구나. 이거 B. A는 4분 동안 똑같지? A 똑같네. 150m에서 만났으니까. 그럼 평균 속력은 같다고 말해야겠지. 4분째 둘이 만났으니까 A, B는. 리을은 순위 변화가 한 번 있었다. 원래 처음에 초반에는 누가 1등하고 있었어?
그 A.
A가 1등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는 1등을 B가 치고 올라갔지. 순위 변화가 한 번 있었고 그 다음에는
A가 꼴등이 됐어.
A가 꼴등이 됐으니까 순위 변화가 한 번 있는 게 아니다. 그지? 100m에 제일 늦게 도착한 사람은, 그러면 Y가 100인 곳을 찾아보면 Y의 100, 여기 100, 100을 찾아보면 제일 먼저 도착한 사람이 A잖아. 빨간 선이 먼저 올라가니까. 그 다음에는 B고, 그 다음에 C니까 100m에 제일 늦게 도착한 사람이 C가 맞지. 결선점에 도착한 순서는 300을 보면 300이 가장 먼저 도착한 사람은 B, 그 다음은 C, 그 다음은 A인 거지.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